에, 왔어, 왔어. 아니끼니 왔죠? 여기, 여기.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고, 동건님 노리면. 아, 용무기 파티부터 일단 노리나요? 동건님, 용무기 이 단. 킹카라님이죠? 동건님 노리고. 누웠어. 근데 계속 노려보나? 누웠어요, 이미. 처음에 첫 점사야. 단면님 노리고. 무쇠활, 무쇠주먹 칭호 받고 있는 킹카라님. 자, 이쪽 사살님 노리고. 파콜, 파콜. 예, 다시 왔네, 다시 왔네, 여기. 경통님. 신화 팔 기죠? 파팅자. 의님 노리고, 의님 노리고, 의님. 분바님, 용무기 삼 단. 흑혈신조 칭호 받고 있죠? 파티 무적, 파티 무적. 경통님 노리고 있죠? 우측에 신공, 네, 여기 신공님. 타겟 대신에 쌍공 합격 신호 받고 있는 신공님. 파콜, 파콜. 네, 다시, 다시 여기 앤서니님, 칠당님 노리고 있어요. 트님 놓고, 아이, 이쪽으로 일단 노리고, 에이, 이건 노리고 시작하는데 칠당님까지 놓고. 어, 이거 없나? 없나? 자, 비타님, 처음처럼님 노리고요. 킹카라님, 무쇠활 무쇠주먹 치고 받고 있고, 어님 노리고. 에, 주변에 없, 없어, 없어, 지금 없어. 이스터님이죠? 아니끼님, 쌍공 합격 칭호 받고 있죠. 에스텔라님. 자, 수습이, 수습이 지금은 안 돼. 수습이 안 되죠. 지금 수습이. 양군님 노리고. 에스텔라님 노리고. 자, 부활 들어갔고, 칠땡님 부활 들어갔고, 은님, 은님 집중 공격 당하고 있어. 파티무적, 파티무적. 아니끼님. 어이님 노리고. 여기가 지금, 아, 다른 파티가 없어. 다른 파티가 없어. 개시방, 처음처럼님 노리고요. 왜 안 오지? 에스텔라님. 렉스 삼 이 칭호 받고 있죠? 일단 의님 지원. 언다인까지 또, 언다인까지 떴어. 언다인까지. 자. 에이, 누웠어, 의님도. 이거는 밀렸는데, 렉스야. 지원이 안 왔어요. 다른 파티들.
지금 두 파티인데, 자, 파팅, 파팅죠, 파팅죠. 아, 이걸 한번 해보라. 킹카라님 노리죠? 무쇠활, 무쇠주먹, 지금 바꿔, 파팅죠, 파팅죠. 이거, 이거, 이건 어렵지, 어렵지. 자, 일단 킹카라님. 파팅죠, 파팅죠. 샥샥님 노리고. 지금 두 파티가 지금 있기 때문에 마이다스열도 샥샥 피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피해보네, 피해보네. 킹카라님 노리고 샥샥, 샥샥 손을 노리네. 그러나 생존기가 떨어지는 시점에 자, 어떻게 버틸지. 에, 이거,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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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엔이 빠지죠, 빠지죠. 에, 이거는 파콜, 파콜. 지금 생존기가 떨어지는 시점에는 버티기가 어렵지. 지금 두 파티에, 두 파티.